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영입니다. 자, 어제 100분 토론 혹시 보셨나요? 슈퍼 여당 탄생, 민심의 의미는 뭐 이런 주제로 4명의 패널이 나와서 100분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이라고 할 것도 없는 그런 아주 수준 낮은, 와, 보기에 답답해서 정말 미치는 줄 알았는데 패널들을 한번 보면 더불어민주당의 윤건영, 제 지역구에서 이번에 당선된 청와대 출신의 윤건영 당선자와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당선자, 그리고 국민의당의 권은희, 그리고 미래한국당 비례당이었던 미래한국당의 허은아, 핑크색 옷을 입고 이미지 컨설턴트, 박근혜의 옷을 골라준 사람이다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게 4명이 이 여당의 역대급 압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국민들이 왜 180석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 의석수를 더불어민주당에게 주었는가? 자, 민심의 의미가 무엇이냐? 서로 진단을 하는데 답답했습니다. 일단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사실 어제 100분 토론은 이 사진 한 장으로 설명이 끝납니다. 실시간 댓글에 미래한국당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흐흐흐, 다행이다. 본인들이 왜 패배했는지 제대로 된 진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 저 토론회가 정말 답답하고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실시간 댓글 때문에 계속 보게 됐어요. 예, 댓글이 캐리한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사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당선자가 안철수는 왜 뛰었냐고 <laughs> 물어봤습니다. 댓글에서 안철수는 왜 뛴 거야? <laughs> 자, 웃음을 참는 것 같은 권은희 당선자의 표정하고 저 댓글하고 오버랩이 되면서 재밌는 장면이 나왔네요. 어제 100분 토론에서 권은희와 허은아 두 사람을 보면서 야당이 왜 참패했는지 알 수 있었고요. 윤건영과 최강욱 둘 다 청와대에서 같이 일했었던 친분이 있는 사이죠. 윤건영은 아무래도 지역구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히 점잖게 조심스럽게 말을 하는 스타일이었고, 하지만 할 말을 정제된 표현에서 하는 스타일이었고, 최강욱 당선자는 우리가 기대했듯이 시원시원하게 이야기를 하는 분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 하나 나왔는데, 이 허은아 당선자가 검찰개혁 관련돼서 공수처 관련돼서 권은희 당선자와 권은희와 최강욱이 막 이런저런 얘기를 나눌 때 뭔가 끼어들었거든요. 그때 최강욱이 모르면 가만히 있으세요. <laughs> 저도 알아요 이랬어요.
<laughs> 아, 네. 너무 웃겨가지고 재밌었습니다. 자, 100분 토론에 4명이 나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만 180석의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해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협치를 계속 얘기했어요. 야당 입장에서는 이제 너무 의석수가 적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협치를 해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거대 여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에게 협치를 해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당선자인 윤건영 당선자는 뭐 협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민주당에게 180석을 가져다 준 민심의 뜻은 뭐냐? 협치하지 말고 명치를 때리라는 뜻이에요. 이 말을 할 수가 없겠죠. 협치하지 말라고 180석을 준 거예요. 견제 세력이 필요가 없다. 지금은 미래통합당, 미통당은 견제 세력이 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저것들과 협치하지 말고 저것들의 명치를 때려라. 이 의미라는 걸 이해를 못하더라고요. 국민들이 180석을 가져다 준 이유, 협치하지 마라. 가라. 빠르게 가라. 할 일 해라. 이 얘기죠. 자, 이제 7월에 공수처가 설치가 될 겁니다. 7월까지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사이에 검찰의 발악은 계속될 겁니다. 벌써 검찰이 선거법으로 수사를 한다 이러면서 민주당의 당선자 선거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발빠르죠. 그동안에 쌓여 있었던 그 많은 수사들은 아직도 제자리에 있지만 이 선거 사범을 잡아내겠다는 검찰의 움직임은 굉장히 빠릅니다. 아마 민주당을 중심으로 이 선거법 위반 사례 수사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의 발악은 끝까지 계속될 거예요. 공수처가 설치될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국민의 뜻이 이렇게 나온 상황에서 검찰의 발악은 의미가 없겠죠. 우리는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의 이 재판도 제 내용을 들여다보면 개판입니다. 빨간아재님께서 재판장을 계속해서 직접 가시고 메모하시고 그렇게 유튜브 채널로 우리에게 재판 과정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 빨간아재님의 영상을 계속 보면서 진행되고 있는 재판 과정의 상황을 이해하고 있는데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재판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걸로 지금 재판까지 가야 되는가라는 부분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재판 과정에서 SBS와 검찰이 없는 사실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을 검찰 스스로 시인하는 과정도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언론에서는 이걸 비중 있게 다뤄주질 않아요. 자, 이제 검찰 개혁은 공수처 설치로부터 출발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많은 제도적인 보완을 통해서 검찰 개혁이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이제는 언론개혁이죠. 언론개혁이 필요합니다. 이 언론들의 지형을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 어떻게 또 뒤집어질지 모릅니다. 검찰과 언론이 아마 끝까지 저항을 할 건데요. 우리는 그들의 명치를 때려야 됩니다. 그러라고 180석을 준 거예요. 언론개혁에 속도 내라. 미통당에 발목 잡히지 마라. 그동안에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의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물론 미통당의 반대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더불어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했죠. 미통당 때문에, 누구 때문에, 발목 잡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서 못했다. 죄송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 소리 듣지 않으려고 180석을 준 거예요. 좋아, 니들 이제 그때까지의 변명은 미통당 때문이라고 인정. 자, 이제부터 변명은 안 통해. 제대로 해라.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변명할 거리가 없습니다. 협치가 아닌 명치를 때리라고 180석을 준 것이기 때문에 잘해야 됩니다. 그나마 더불어민주당이 압승을 하고 취한 태도는 매우 칭찬할 만합니다. 이해찬 대표가 압승을 하고도 너무 기뻐하지 마라. 그 다음 날은 세월호 6주기였죠. 좋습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표를 던져준 적이 한번 있었기 때문에 열린우리당 시절, 그 당시에 이 열린우리당, 지금의 진보진영은 그만큼의 의석을 감당할 능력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내가 수습이 안 됩니다. 그리고 당내 계파 갈등이 생기고 당이 터져버렸어요. 우리는 그때를 기억합니다. 더불어민주당도 그때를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이 오랜 시간 동안 진보 진영의 중심으로 활동을 해왔지만 국민들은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 답답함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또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칭찬을 한번 좀 해볼까요?
열린우리당 때 압도적인 숫자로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았는데 그걸 제대로 소화해내지 못한 그 기억. 그러면서 이제 추미애 대표가 있을 때, 문재인 대표가 있을 때, 지금 이해찬 대표가 있을 때 보시면 시스템 정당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그게 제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마운 것은 내부 총질하면서 계파 싸움을 하던 사람들을 우리의 안크나이트 안철수 형님이 싹 데리고 민주당에서 빠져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국민의당을 창당을 했고 호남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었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계파 갈등이 크지 않습니다. 보통 이 정도 되면 반문, 친문 뭐 이런 싸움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죠. 자, 그리고 우리는 역대 대통령 중에 레임덕이 없는 유일한 대통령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제 집권 3년차, 4년차가 되는데 180석이라는 압도적인 의원 숫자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레임덕이 없는 유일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들떠서 실정을 할 뿐은 아니죠. 자, 이제 개혁에 대한 속도를 낼 수 있겠다 차분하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정당, 현역 의원도 무조건 경선을 치러야만 공천을 받을 수 있는 정당. 공천에 대한 잡음이 나올 수 없도록 더불어민주당은 시스템을 아주 잘 만들어놨습니다. 자, 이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정당은 계파가 생길 확률이 그만큼 낮다는 거죠. 계파가 생기지 않는다면 당내 갈등이 적어진다는 겁니다. 당내 갈등이 적어진다는 건 문재인 대통령의 남은 임기 동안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확률이 매우 높다. 거기다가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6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임기 3년이 지난 상태에서 60% 지지율은 그 어떤 역대 대통령도 없었던, 전 세계 역대 대통령 중에서도 흔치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다행히 더불어민주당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 진심으로 들립니다. 너무 기쁜데 표정 관리하는 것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다행입니다. 국민들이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어줬는데 이 무기를 잘 쓰지 않으면 우리는 국민들에게 다시 외면받을 것이다 라는 분위기가 감지가 됩니다. 이것도 정말 다행입니다. 자, 100분 토론을 보면서 최강욱 당선자의 시원시원한 멘트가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주진형, 황희석까지는 좀 됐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사실 결과만 놓고 보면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았습니까? 비례의석을 뺀다 하더라도 압도적인 1당은 뭐 그냥 따놓은 당상이었어요. 그래서 최강욱 당선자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열린민주당을 찍으면 1당을 놓칠 수도 있다 이렇게 공격한 것에 대한 섭섭함을 대놓고 표현을 했어요. 그 부분은 참 아쉽습니다. 그런데 선거 전략으로서는 매우 훌륭했다. 사실 많은 열린민주당의 지지자들이 민주당의 그런 시그널과 김어준 총수의 그런 설득에 많이 넘어갔어요. 문재인을 지키기 위해선 열린민주당도 아깝지만 더불어시민당으로 가자. 이렇게 생각을 바꾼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열린민주당을 찍었는데 3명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너무 아쉽습니다. 제1당이 안 될 수도 있다. 이건 결과적으로는 좀 심한 엄살이었네요. 주진형이 활약하는 걸 보고 싶었는데. 하지만 희망을 가져봅니다. 주진형이라는 인물과 황희석이라는 인물이 정치를 할 수 있다, 정치권에 뛰어들겠다라는 것을 이제 천명을 했으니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런 인물들 잘 포섭을 해서 다음 총선에 나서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젊은 분들이니까요. 22대 국회에서는 그분들의 얼굴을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민들이 민주당에게 180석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숫자를 가져다 준 이유는 협치하지 말고 명치를 때려라. 이유는 바로 그것이다. 민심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협치하지 말라고 180석 준 거예요. 협치하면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좀 정치해라 이러라고 180석을 준 게 아닙니다. 싸울 필요도 없게 만들어준 거예요. 절대 협치하면서 끌려다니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 그게 바로 민심이다. 이 얘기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